아무리 봐도 정치하실 분이 아닌데 자꾸 정치를 하시니까 명성이 다 자꾸 떨어지는 것 같아. 안녕하세요. 국가지정 무형문화재 제구십팔 호 경기도당굿 전수자 무예고서희입니다. 우리 안철수 씨는 <laughs> 안철수 씨는 제가 예전에도 이제 계속 그분한테 관심이 좀 많은 것 같아, 내가. 그래서 그분, 그분의 그 점사를 많이 보고 있는데, 그분은 아무리 봐도 정치하실 분이 아닌데 자꾸 정치를 하시니까 명성이 다 자꾸 떨어지는 것 같아. 그래서 정치하시는 것보다는 가르치고, 어, 인재를 만들어내고 우리나라의 경제 대통령이 되셨으면 좋겠어. 경제 대통령. 경제적으로 뭔가 만들어내고 청소년들한테 길을 열어주고 당신이 할 수 있는 그 부분에서 최고의 그런 분이 되셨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통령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대통령은 아무리 봐도 대통령은 힘드니까.